그리고 너는
What's the name?
진짜 또이수 마을이 몇 개 없거든요. 진짜 제가 들고 가고 있어요. 아니, 응. 진짜. 이번에 찾아가 볼 여행지는 베트남 하장루프의 거점 중에 한 곳인 메오박에서 조금 위험하지만 수많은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으러 가는 곳 죽음의 바위까지 가는 여정입니다. 자다 일어났니? 시골 아이들 그늘로 보냈고요. 너무 더워서 저는 뭐 햇빛 맞더라도 I can make 건져 봉화 몰라? 아, 오케이. 하나씩 해줄게. 응. 너도 일로 와, 근처 와. <laughs> 진짜 할머니가 저를 흑기 보고 가셨습니다. 옷 색깔이랑 딱 맞지? 건져. 그리고 너는 진짜 호화홈 봉화. 응, 응. 건져 봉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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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오케이. 응, 봉화. 에이. 한 명 어디였지? Can I chụp ảnh? 오케이. 우차. 제가 맞출 수 있나? 진짜. <laughs> 진짜. <laughs> 아, 예, 유튜브.
YouTube à?
아, tôi Hàn Quốc.
À, you Hàn Quốc.
Hàn Quốc. Yeah, tôi Hàn Quốc. 아, and did you like and Bongbai for kids? Bongbai. 예.
Ah, thank you.
<laughs> Little bit.
What's your name?
My name is Sue.
Isu hả?
Yeah, but just 3,000 people subscribe me.
Oh.
<laughs> Just a little bit. Ah.
I don't know English.
Oh, no internet. No internet. <laughs> Internet, no.
Oh. Yeah.
<laughs>
Tôi là một người bạn sinh sống ở đây. Tôi có thể giúp gì cho bạn không? Hôm nay tôi rất bận việc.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냥 저는 천천히 시골 마을을 다니면서 아이들 풍선을 만들어줍니다.
Bấm <laughs> Yeah.
<laughs> 콩사, 콩사. <laughs> 아, 오케이.
À, nhớ dùng bây giờ từ tin lòng nó chỉ người dân nhân đã Hàn Quốc rồi nè. What's your name?
Xin chào, tôi Su, Su.
Xin chào. Su. Anh ấy tên Su nhá, anh đấy biết tiếng Anh rất giỏi ở Hàn Quốc. Hôm nay đến được xóm mình chơi thì mình đang đi bẻ ngô thì cũng không mời được anh đấy về nhà. Bye nhá.
오케이. Yeah.
Đấy, bye.
Bye bye.
Bye.
<laughs> Cảm ơn anh.
See you nhé.
Yeah, okay, no problem. Không sợ. <laughs> Cảm ơn.
Thank you so much. Yeah.
Xin chào. À, em con bé, con bé. <laughs> Con bé con chó, cho một chút.
Mẹ mẹ
다 풀렸어. <laughs> 왜 다 풀렸어?
뭐 언니.
응. 오케이. 잡았다. 오, 더워. <laughs>
Mẹ.
물었구나, 입으로. 앙. 여긴 다 풀렸어요. 우, 다 풀렸어, 다 풀렸어. 다 가니까. 바이바이. 애들. 되나, 근데? 왜 이렇게 바람이 없어, 근데? 5, 8, 4. 될라나? 얍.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오케이, 하나 더 해줄게. 저무 쭉, 저무 쭉. 아, cái này chụp ảnh. Chụp ảnh, chụp ảnh. 니. <laughs> 1, 2, 3. 1, 2, 3. 1, 2, 3. 오케이, cảm ơn. <laughs> 아, 뜨거우니까 말을 안 듣네. 오, 넘과, 넘과. <laughs> 바이바이. 너희도 바이바이, 바이바이. 응, 집에 들어가 있어. 아, 눈, 아. Xin chào. Xin chào. Hello. 오토바이 일로 가지고 올까? 아니야, 저기 세워놓으면 되겠다. 예. Bye bye, 오케이? Bye bye. 예, 저뭐 쭈. 일로 가서 해볼게. 으쌰. 아이고, 남이지 막 들어온다, 막 들어. 강아지도 있구나. Hello.
너무 늦게 짖지 않니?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목소리가. 아, 너희 너무 근처로 오면 안 나오는디? 와, 오케이, 오케이. 네. 1, 2, xin chào. 4, 5, 6, 7. 응, 고마워. 그리고 끼엄, 끼엄. 응? 오케이? 네. <laughs> 일단 강아지 목이 쉴 것 같아요. 아이고, 많이 늙었는데. 일단 다른 쪽으로 좀 가볼까요? 또 있어요, 아이들이? <laughs> 여기 또 있나? 마을이 몇 개 없거든요. 내려가야 되는데 함부로 내려가기도 그렇고 없네. 너희들이 전부야? 마을 아이들은? 아, 혹시 사진 찍어도 되네? 아, Can I chụp ảnh? <laughs> 오케이, hello, đi. 1, 2, 3. 1, 2, 3. Cảm ơn anh. 아이고, 애기들이 더 없는 것 같아요. 조용조용합니다. 아까 따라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더 할 게 없어서 일단 여기서 <laughs> 마을에서는 벗어나 볼까 싶어요. 위로 더 올라가 볼까 합니다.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에. <laughs> 아이고, 여기도 세 명이서 친하게 지내겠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응, 나 간다. 안 내려갈 거야? 너희 하나씩만 더 해줄까, 그러면? 머리방울만 하나씩 해줄까요? 이러다 보면 거의 1시간 넘어가는데? 마을 몇 개 방문 못하겠다. 제가 헤매는 것까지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해보자. 어떻게든 되겠지.
Đẹp như thế.
아니, 더 묻죠? Maybe 뚱, 다오, 다오, 다오. 아, 다오, 다오. But 니, 뽕, 뽕, 콩, 다오. 오케이? 콩, 다오, 콩, 다오. 오케이? 네, 다시. <laughs>
Chào, ở chân chúng là À,
아이고, 머리 잡아.
cười như thế.
<laughs> 아이고, 머리 잡아 당기는구나. 아이고, 눈 아프다, 눈 아파. 어? 너희 모습 못 봤잖아. 응, 싱가이.
Hello.
<laughs> 에, good, good. 너희들 보이지? 아, 이게 햇빛이 너무 강해서. 오케이, 바이바이. 에. 여기 사과 뭐 못 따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아이가 있어서 풍선 좀 만들어 볼게요. 근데 옥수수가 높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대충 하겠습니다. 대충 세워놓고 비비비.
啊，那个就没那说你啥也过来了。
네, 지금 요렇게 할게요. 이거 안 보여요. 이거 위치가 없어.
喂，我头，我就发我的我头。没头，没接着站两个干。
응, 봉화, 봉화, 화호, 봉화.
我就这把他就下午呢。
네. <laughs> 네.
行啦。也是。
콩싸, 콩싸.
可是。
아, 또 뭐지?
来来来，嗯，还来做寂寞八个那个。
하이까이, 하이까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콘짜이.
你就我啦，都给我摘了你。
<laughs>
我去蹲在那，去我奶奶，我都破了，搞咪还咪咪咪咪啊，都进来啊！那个那你了，老，我去搞了，你还那穷你你家了
나무에 타시는 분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啊，过 去了那边头大头头头，你啊，还没大这到。你红包这是我的，你我你弄大声啦，你开了你叫声啦，搞种搞呢你，
<laughs>
오케이.
啊，心该心该心，cho hai cái, xì hai cái,
<laughs> 에? C? C가 뭐지?
cho hai cái,
아,
cho
뽕바이 디디디디디 뻥 뻥 뻥. 오.
cái xe là té chúa,
<laughs> 나 떠줘. 하이까이. 엥.
cho hai cái.
베이비 베이비 꼼배 꼼배. <laughs> 꼼배 꼼배. <laughs> 아, 바이바이. <laughs> 어우, 여기서 만드는데 끝이 없겠다. 진짜. 앤 뽕바이 뽕바이. 오, 귀엽다. 병아리도 있고요. 가까이 가면 안 되겠어요. 울 수도 있어서. 우샤. 진짜. And 뽕바이. <laughs> 응? Con chó. 귀여워. <laughs> 또 머리가 쾅쾅. 뻥뻥. <laughs> 네, 너무 어려서 한 명은 못할 것 같아요. 저거 쭉? 머리방울 하나만 해보자. 머리방울 하나만 해볼게. 네, 저거 쭉. 쭉. 잠깐만.
진짜
아, 나, 아이 울려버렸어요. 도망가야지. 까만아. 바이바이. 아, 미안해. <laughs> 애기 물렸어요. 어르신들이 자꾸 만들어 둘라 그래서 도망가야겠어요. 도망가야지. 여러분, 이게 위치상 정면은 못 찍고요. 측면을 찍을게요. 이렇게 좀 측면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해해 주십시오. 응? 여기 있디. <laughs> 귀염 귀염. 오, 무겁다 무거워. 응. 아, 귀염. 아, 나도 여기 올라와 버렸네. 쉬게 되네요, 사람이. 열심히 옥수수를 따고 아이들이 집으로 나르고 지금 그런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네요. 아유, 고생 많다. 애기는 열심히 과자 먹고 있고. <laughs> 여자애들도 해줘야죠. 근데 일하는데 방해하나? 아, 진짜, I can make con chó.
Vâng,
콩바이, 콩바이. Con chó, 봉화, 짜이틴, 끼엄, 못가이. 아, 못하는구나. 저거 쭉, 저거 쭉. Em bán bao nhiêu tuổi?
13.
13. Em tôi Hàn Quốc. Em tôi 40 tuổi.
Đúng không ta?
할머니들은 좀 경계심이 확실히 심하세요. 봉화, 에리, 이, 응, 니, <clears throat> 응, 봉화. 옥수수 하는데 나 잠깐 구경 갔다 왔다. 와. <laughs> 진짜, 진짜 제가 들고 가고 있어. 으쌰. 어우, 옥수수 많이 따셨다. 진짜. 에, tôi Hàn Quốc. 아, không sao, không sao. <laughs> 아, 저 아직 따고 계세요, 계속. 오, 진짜 열심히 하신다. 저기 위에도 아이들이 있고 또 만들어줘야 돼. 야. 아, 엔다. 우와! 아, 또 만들어야 되잖아. 아이씨, <laughs> 진짜.
到了。
Hello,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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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봉바이, 봉바이. 저부터, 저부터.
Cái to lên chúa này cái nè cái cho chúa điểu.
에, 봉바이, 디디디디디디, 뿡.
Ừ. Nè cái đó lên chúa ngà đó điểu.
오케이? 응. 아, 저부터, 저부터. 아. Hello, 에, <clears throat> một, hai, ba. Một, hai, ba. Hello, đi, đi, đi. Một, hai, ba. 이게 가방에 놓고 찍고 있어서 각도가 삐뚤어져도 이해해 주세요. 됐다. 어? 사진 나온다. <laughs>
哟，对喽，搞头了才出来的。
이 누구들이지? 아.
哦，这呢，
<laughs> 엄청 좋아하시죠? <laughs> 근데 이번 건 잘 나왔다, 사진이. <laughs>
那你等一下，让搞掉。等一下，等一下，让搞太差了。
진짜.
哦哈，我这样的话没骗呢。他说啊。
那叫那哎那那叫那哎那咱们
他个他这个都几年了。
아니,
来，
<laughs>
cái này mùi tụi nó này mà này
잠시나마 좀 웃음 드린 것 같죠? 행복하다.
mà còn này chỗ tôi chỗ này làm sao nữa
오케이, cảm ơn anh, bye bye. Cảm ơn. <laughs> Cảm ơn, bye bye. <laughs> Bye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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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laughs> Cảm ơn anh, xin cảm ơn. 역시 뭉쳐 있는 데는 아이들이 있네요. 근데 좀 일하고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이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일단 이제 큰 길로 나가야 돼요. 일로 쭉 가서 이제 큰 길로 나갔다가 다시 또 다른 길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촬영이 되겠지. 오케이. <laughs> 던져. <laughs> 아리.
또, 多
오케이. 아, cái này.
你要了，我多了，我多倒木啊，那我都
À, cái này chụp ảnh.
带我，嗯，cái này để chụp ảnh á.
1, 2, 3. 1, 2, 3. Cho một chút để. 1, 2, 3. Cảm ơn anh. <laughs> 아이고, 다 했다. 아, 저 một chút. <laughs> 이 나무까지만 하고 하나, 또의 한국.
Hàn Quốc à?
네, 한국.
À, anh là người Hàn Quốc.
<laughs> 아, 시. <laughs> 아, 안껑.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xin cảm ơn, xin cảm ơn. 아, 아우, 식사에 초대받았습니다. 오, cảm ơn anh. 아, 저 một chút, 저 một chút.
Anh ăn cơm mà, mấy sao mấy cha một lần tay đi rồi.
아. <laughs>
Tao đi một lần thế.
아, hiểu, hiểu.
Ok.
<laughs>
Người tứ của tao.
Tao. Ờ, nhớ rồi. Đó, cho xả.
아, 밥 한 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아우, xin cảm ơn, xin cảm ơn.
Cơm mà.
요, 요. 이 정도면 푸짐한 밥상이죠. 푸짐한 밥상. 오,
Nhiều quá.
Nó mấy bạn.
Nọ quá.
진짜. <laughs> 아, 너무, 너무 풍부한 밥상이다.
Thì mẹ mua
오.
Này
我嘛吃着，去你咯，结果是包。
Ờ,
아, <laughs>
Cay tên nó mỏ.
Cái nó mỏ
<laughs>
아, <laughs> 여기요.
nhẹ
또 싸서 먹어볼게요. 아, 고구마.
Cơm mềm mẻ.
음.
Ngon.
Ngon, ngon.
Ngon.
전 많이 안 먹을게요. 아, 진짜 뭐. 아, 컴.
Ngon nha.
Cảm ơn ai. Ngon, ngon.
Yeah.
Nó
Ngon, ngon.
Nhớ từ nhớ cho ít sao. Ở sao tụi tôi ra đại chỗ. Sao ra
<laughs> 오, 제통, 제통.
Đó.
上面哦，上面，上面。哦，你
<laughs>
đấy, anh nhớ thì anh để cho.
<laughs>
Cho xạ.
어, 개청, 제청.
Dùng.
<laughs> 아, 할아버지 품에 안겨 있어요. 귀엽다. 아, 아, 저. 오, xin cảm ơn, xin cảm ơn, xin cảm ơn. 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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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 <laughs> Cảm ơn ai, xin cảm ơn. 에이, cảm ơn, xin cảm ơn. 에이, 바이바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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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바이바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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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바이바이. <laughs> Không sợ, không sợ. Bye. <coughs> 에, cảm ơn.
뭐야?
Xin cảm ơn. 아유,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해. 현재 큰 길 쪽으로 빠져나왔고요. 이제 여기서 좀 물이랑 보충을 하고 다른 또 마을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아까 너무 감사했죠. 밥도 주시고. 진수성찬입니다. 두부 국수에 호박 고구마 삶은 거, 그 물도 같이 있어요. 그리고 콩고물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밥을 먹는데, 총 어른 3분에 아이 3명인데 반찬이 충분하다고 할 수 없는 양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국물에 말아 먹었어요. <laughs> 예, 일단 그렇게 먹으면 일단 외국인이라서 못 먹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니까 그렇게 먹고, 너무 진수성찬이고 너무 거하게 대접을 받았죠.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진짜. <laughs> 진짜 행복합니다. 행복해. 도시나 이런 데 다니면은 접하기 힘든 것들을 보게 될 때도 많고 그런 정 같은 것도 확실히 더 느껴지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좋습니다. 이제 다 빠져나왔어요. 이제 큰 길로 나가면 좀 쉬었다가 그렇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좋다. 좋아.